되게 약간 그 토크 콘서트 할 때마다 약간 그 지역의 분위기가 있거든요. 되게 차분한 동네군요. 인천은 좀 차분하네요. 인천은 아주 차분해요.
그러게.
좋네요. 약간 제주도 느낌. 약간 27명의 숨결만이 느껴지는? 약 70명 정도 있지만
밖에 포스트잇 작성하셨어요? 가장 흥미롭게 쓰신 분 한 분한테 저희 후드티 드릴 거거든요.
지금 지구상에 3장 남아있는.
네. 더 이상은 없습니다.
다시 안 할 거거든. 다시 안 해. 그래서
여기 입고 오신 분이 계셨는데 오늘 이 날씨에 <laughs> 선생님 더우시죠?
덥겠다. 땀나죠? 오늘 에어컨 지금 6대 다 틀어놨어요.
지금 다 18도 돌아가고 있는데 더우신 분 아마 저분밖에 없는데.
지금 부채질 하잖아.
<laughs> 기모를 그냥.
이 날씨에.
네, 앉으시면 됩니다. 당황하지 마시고요.
몇 번 있어요?
네네네.
저쪽이다 그러면. 뒤쪽에서 약간 앞에.
앉으시면 됩니다. 지금 드디어 저희가 6, 7, 8, 9, 4달 만에 에어컨이 정상적으로 되고 있거든요. <laughs> 아니,
아, 혹시 저번 달에 대구 토크 오신 분? 너무 더웠잖아요. <laughs> 심지어 8월에 대구인데 에어컨이 고장났어.
그리고 약간 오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부산이랑 수원에서도 제대로 다 돌아갔어요. 에어컨 빵빵 돌아갔는데 사람이 많아가지고 소용이 없었던 거예요.
님들이 숨을 너무 많이 쉰 거야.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를 감당하지 못하고 그때 작동 안 된 게 아니에요. 작동된 거예요.
아, 근데 좀 약했지. 그러니까 공공기관이 그렇듯 조금 약하게 되잖아요, 다들.
근데 사람이 막 부산에 거의 140명 계셨으니까 감당을 못 하더라고요, 그 에어컨이.
아, 제가 말이 많이 없어가지고. 말도 많이 없고 낯도 많이 가리고 이런 뭐 옛날 어렸을 때부터 나와서 뭐 발표라던가 그런 거 되게 너무 떨려했어요. 그래서 아, 세상에.
부끄러워.
인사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하말 반갑습니다.
넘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렇게 전국적으로 돌고 있는 거는 많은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아시겠지만 너무 이런 페미니즘 문화 인프라 자체도 다 수도권에 집중이 되어 있고 그분들의 이야기만 인터넷상에서 돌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밖에 다른 지역에서도 물론 인천도 수도권입니다만 선생님 <laughs> 네, 네, 수도권, 네, 그렇습니다만 <laughs> 저희 아까 벌써 길을 좀 잃었어요, 부평역 안에서.
맞아요. 너무 수도권이지. 부평역 너무 크더라. 너무 크더라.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모든 곳에 페미니스트가 있다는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적으로 돌고 있고요. 그래서 벌써 올해 5번째 토크 콘서트를 이렇게 열게 되었습니다.
아유, 깔끔하네요.
네.
이런 거 네가 해야 돼. 이런 거 못하잖아.
알았어, 알았어.
그래서 앞으로는 행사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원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2부에 탈코 미용실을 진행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막 3시간 안에 3가지를 밀어 넣으려니까 다 너무 짧은 거예요. 이것도 짧고 저것도 짧고. 그래서 탈코 미용실을 빼고 앞에 저희가 하는 토크를 1시간 30분으로 늘렸고, 그리고 또 20분 이제 쉬면서 중간 비하인드 영상을 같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포스트잇 토크를 또 한 1시간 20분 정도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또 좋은 상품이 걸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쉬는 시간에 조금 더 열심히 한번
<laughs>
써보세요.
내가 뽑힐 수도 있잖아요. 아, 물론 후드티에 관심이 없으시다면 뭐, 네, 어쩔 수 없겠습니다만.
그러니까 딱 지금 후드티 입을 날씨 아니야.
네, 지금 입고 오신 분 열심히 부채질하고 계신데. <laughs>
오늘 거 포함해서 이제 한 3개밖에 없거든요.
네, 네.
없어요 이제. 다시는 안 할 거고.
네, 그거 끝이면 진짜 끝이에요. 그거 이제 배분해서 놔둔 거였거든요. 이제 지역별로 이렇게 하나씩.
다시는 안 할 거고.
네, 진짜 영원히 없는.
맹세 맹세 진짜 안 함. 이러고 다시 말 바꾸면 어떡해? 그럴 일 없지.
그러면 뭐 죄송합니다 하면 되지. <laughs>
쉬는 시간에 한번 다들 화장실 갔다 오는 길에 try 해보세요. 네. <laughs> 오늘 되게 점잖게 약간 진행돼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했던 그 행사 중에 가장 차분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분위기에 맞춰 아주 고급스럽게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단체 사진 한번 찍을 거예요.
네네네네.
제가 이번 좀 잘 찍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지금 조금 이렇게 붙어가지고 단체 사진 찍고, 그리고 빠르게 저희는 여기 있을게요. 빠르게. 뭔지 알죠? 다들 아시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멀리 계신 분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빨리 들이대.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선생님. 조심히 가시고, 항시 건강하시고, 항시 건강하시고 조심히 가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